또 오르는 분도 있고 기념 촬영을 하시는 분도 있고, 날이 이럼에도 송악산을 오르는 분들은 많습니다. 다른 날에 비해서 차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어, 꽤 볼만합니다. 잔디광장은 한가하기만 하고요. 정말 날이 안 좋아서 아, 놀러 오신 분들이 이 미세먼지를 마시고 다녀야 된다는 게 좀 안타깝습니다. 언제나 이 미세먼지에서 풀려날까요? 아마도 중국이 없어지든가 아니면 중국의 사막이 없어지든가 그래야.